2023년 5월 8일 월요일. 오늘 원숭이띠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신적으로 의구심이 생기거나 일상생활에서 변화를 추구하게 되는 하루이군요. 자신에 대해 답답함과 권태감이 생겨날 수 있어요. 또한 호흡기 장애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 2004년생. 평범한 일상 속에서 안정적인 하루를 보내겠군요. 단, 타인의 집에 놀러가거나 과격한 운동은 삼가하세요. 오늘은 학문이나 나의 본업에 충실해야 평범 속의 행복을 느낄 수 있어요. 1992년생. 주변이 산만하고 떠들썩한데 정작 본인은 별 즐거움이 없겠군요. 이런 때일수록 본업에 충실하면서 능력을 키우는 데 집중하세요. 오늘은 유흥과 음주는 멀리하는 것이 좋아요. 1980년생. 타인과의 마찰이 걱정되네요. 원하는 목적을 달성할 수 없고 어려움만 가중될 뿐이니 주변 동료나 친구의 도움을 받아보세요. 어려움 속에서도 나를 돕는 지지자가 나타날 거예요. 1968년생. 아무리 지치고 힘들더라도 스스로 걱정을 만들 필요는 없어요. 불안감이 커지면 일이 더 심각해질 수 있어요. 혼자 이끌어가기보다는 믿음이 가는 친구에게 잠시 기대보세요. 이렇게 오늘 원숭이띠 운세를 참고하면서 하루를 보내보세요. 그럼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. 구독하시면 매일 운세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